캘리포니아 역사상 가장 큰 피해를 낸 팰리세이즈 산불의 방화 용의자가 붙잡혔습니다. 연방검찰은 플로리다에 거주하는 29살 조나단 린더넥트를 방화에 의한 재산 파괴 혐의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린더네트는 당시 우버 운전자로 승객을 내려준 뒤 산으로 올라가 불길이 번지는 모습을 자신의 휴대전화로 촬영했습니다. 그는 이후 911에 여러 차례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고 불이 커지자 현장을 벗어났다가 다시 돌아와 불길을 지켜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Geolocation data for the 911 call showed that he was standing above the fire in a clearing merely 30 feet from the blaze as it rapidly grew.
수사당국은 린더넥트가 챗GPT를 이용해 불타는 도시 이미지를 만든 디지털 기록 등을 증거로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팰리세이즈 산불은 발견 초기에는 완전히 진화된 것으로 보고됐지만 엿새 뒤 산타아나 강풍으로 재점화됐습니다. 산불로 주택 6,800여 채가 전소됐고 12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Though homes and businesses cannot be rebuilt, this arrest, we hope, will provide a measure of justice to all those who were impacted.
린더넥트는 오늘 플로리다 연방법원에 출석할 예정이며 유죄가 인정되면 최대 20년의 징역형이 선고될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